애가 탑니다. 기다려도 오지 않는 사람, 노력해도 닿지 않는 결과, 바라도 이루어지지 않는 소원 앞에서 우리는 초조해하고 스스로를 다그치고 때로는 자책합니다. 내가 부족해서일까, 내가 잘못해서일까 하고 밤새 뒤척이기도 합니다. 평생을 착하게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마음만 불안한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애태우지 말라고, 인연은 때가 무르익을 때 스스로 찾아온다고 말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고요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는 것은 우리 몫이지만 싹이 트는 시간은 땅과 하늘이 정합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준비하고 기다리고 믿는 것뿐입니다. 나머지는 시간이 알아서 익혀줍니다. 급하게 잡아당기면 끊어지고 억지로 빨리 가려 하면 길을 잃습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그 진리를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애만 태우며 사는 걸까 하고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쉽게 얻는 것 같은데 나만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자식 일도, 손주 일도, 건강도, 심지어 작은 바람 하나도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노력해도 소용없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음은 점점 조급해지고 불안은 커져만 갑니다. 밤이면 잠도 제대로 오지 않습니다. 주변을 보면 더 답답합니다. 별로 애쓰지 않는 것 같은데 좋은 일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준비도 덜 한 것 같은데 먼저 결실을 맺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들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나는 이렇게 애태우며 기다리는데 왜 나에게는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부족해서일까 하고 마음속에서 자꾸만 질문이 올라옵니다. 답은 나오지 않는데 질문만 쌓여갑니다. 그러다 지칩니다. 기다림이 지겹고 노력이 허무하고 나 자신이 한심해집니다. 차라리 포기하는 게 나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애만 태우며 사는 것보다 그냥 기대를 접고 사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 수도 없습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바람이 남아 있으니까요. 자식이 잘 되기를, 손주가 건강하기를, 나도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쉽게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고 사람의 마음입니다. 밤이 되면 더 외롭습니다. 혼자 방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과한 건가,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건가 하고 말입니다. 평생 착하게 살려고 애썼는데 왜 마음만 복잡한 걸까요? 남에게 피해 준 적도 없고 나쁜 짓 한 적도 없는데 말입니다. 이렇게 애태우는 시간이 언제까지 이어질까 궁금합니다. 답은 없고 잠은 오지 않고 마음만 무거워집니다. 내일도 똑같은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아서 더 막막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애태우는 것이 습관이 되면 오히려 오는 것도 못 알아봅니다. 문이 열렸는데 보지 못하고 기회가 왔는데 붙잡지 못합니다. 마음이 조급하면 눈이 흐려지고 불안하면 손이 떨리기 때문입니다. 애태우는 것은 기다림이 아니라 스스로를 소진시키는 일입니다. 마음의 그릇에 구멍을 내는 일입니다. 그 구멍으로 복도 새어나가고 평안도 빠져나갑니다. 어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멀리 도시로 일하러 나가 있어서 언제 돌아올까 매일 애를 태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문부터 열어보고 저녁이 되면 대문 앞에 나가 서성이었습니다. 밥을 먹어도 맛이 없고 잠을 자도 꿈의 아들 생각뿐이었습니다. 전화가 오면 혹시 아들이 아닐까 가슴이 두근거리고 전화가 없으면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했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흘렀습니다. 어느 날 정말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아들을 금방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너무 애태우느라 눈이 침침해지고 마음이 흐려져 버린 것입니다. 아들이 손을 잡고 어머니라고 불러서야 겨우 알아봤습니다. 할머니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너무 애태웠구나. 오는 것을 제대로 맞이할 준비를 못했구나 하고 말입니다. 기다림이 아니라 조바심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너무 애태우다 보면 정작 온 것을 못 알아봅니다. 행복이 왔는데 불안에 가려보지 못하고 인연이 왔는데 조급함에 놓쳐버립니다. 그러니 애태우지 마십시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 조금은 마음이 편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 말입니다. 씨앗이 땅 속에서 싹을 틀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꽃이 피어나기까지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서두른다고 빨라지지 않고 재촉한다고 당겨지지 않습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조급해한다고 해서 빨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급함은 인연을 놓치게 만들 뿐입니다. 익지 않은 과일을 억지로 따면 쓴맛만 남듯이 때가 되지 않은 인연을 억지로 잡으면 고통만 남습니다. 강물을 생각해 보십시오. 강물은 서두르지 않지만 결국 바다에 닿습니다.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고 골짜기를 만나면 채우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갑니다. 애태우지 않습니다. 그저 흐를 뿐입니다. 멈추지도 않고 재촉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흐름이 결국 모든 것을 이룹니다. 산을 깎고 땅을 적시고 생명을 살립니다. 강물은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야 할 곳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때가 되면 반드시 닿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인연도 그렇습니다. 억지로 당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면 만나게 됩니다. 옛날 어느 절에 늘 조급한 젊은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빨리 깨달음을 얻고 싶었습니다. 다른 스님들은 천천히 수행하는데 자신만 뒤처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는 새벽 예불도 거르고 공양도 제대로 하지 않으며 오직 참선에만 매달렸습니다. 며칠을 그렇게 보내자 몸도 마음도 지쳐갔습니다. 그래도 깨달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만 더 조급해지고 불안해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큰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언제쯤 깨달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애태우는 시간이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하고 말입니다. 큰 스님은 창밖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매화나무를 보거라. 내가 아무리 애태워도 꽃은 봄이 되어야 핀다고 하셨습니다. 젊은 스님은 그 말씀을 듣고도 쉽게 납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지금 당장 피고 싶습니다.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큰 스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봄이 오기 전에 핀 꽃은 금방 시든다. 때를 기다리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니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덧붙이셨습니다. 내가 애태우는 동안 봄은 멀어진다. 마음을 내려놓으면 봄은 스스로 온다고 말입니다. 젊은 스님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깨달음을 막고 있었다는 것을, 조급함이 장애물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뒤로 젊은 스님은 조급함을 내려놓았습니다. 새벽 예불을 드리고 공양을 하고 청소를 하고 참선을 했습니다. 애태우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늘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결과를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흘렀습니다. 어느 봄날 매화꽃이 피었습니다. 그 꽃을 보는 순간 젊은 스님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때가 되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꽃이 핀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익은 것이었습니다. 기다림이 그를 익혔고 시간이 그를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인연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인연은 무르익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준비하는 일뿐입니다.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햇빛을 쬐게 하는 것입니다. 그 뒤는 땅과 하늘이 알아서 합니다. 우리는 그저 기다리면 됩니다. 애태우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고 믿으며 기다리면 됩니다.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지혜입니다. 부처님은 인연을 씨앗에 비유하셨습니다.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은 열매가 맺힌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씨앗을 뿌린다고 해서 당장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닙니다. 땅이 씨앗을 품고 비가 씨앗을 적시고 햇빛이 씨앗을 따뜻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씨앗을 파헤쳐 봅니다. 왜 싹이 안 트나, 왜 자라지 않나 하고 확인하려 듭니다. 그러면 싹은 더 늦게 트고 뿌리는 다칩니다. 애태우는 것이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확인하고 재촉하고 애태우면 오히려 멀어집니다. 가만히 두어야 합니다. 내가 할 일만 하고 나머지는 시간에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처럼 편안해집니다. 어느 농부가 밭에 씨앗을 뿌렸습니다. 매일 나가서 흙을 들춰보며 싹이 텄나 확인했습니다. 이웃 농부는 그런 그를 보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싹이 안 튼다고 그냥 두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는 듣지 않았습니다. 계속 확인하고 재촉하고 애태웠습니다. 왜 안 트나, 왜 늦나 하고 투덜거렸습니다. 결국 그의 밭에서는 싹이 제대로 트지 않았습니다. 반면 이웃 농부의 밭은 푸르게 자라났습니다. 이웃 농부는 씨앗을 뿌리고 나서 가만히 두었습니다. 물만 주고 잡초만 뽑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믿고 기다렸을 뿐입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애태우는 것이 문제였구나 하고 말입니다. 내가 너무 조급했구나, 믿지 못했구나 하고 말입니다. 다음 해에는 달랐습니다. 씨앗을 뿌리고 나서 가만히 두었습니다. 확인하지 않고 재촉하지 않고 그냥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싹이 잘 트고 곡식이 잘 자랐습니다. 가을에는 풍성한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비로소 알았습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온다는 것을, 애태우지 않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그 말씀을 믿으면 오늘이 편안해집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결과를 재촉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오늘 할 일만 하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면 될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만 보내면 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기다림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때를 기다리되 마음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인연이 왔을 때 알아볼 수 있도록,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맑게 하고 넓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기다림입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기다림입니다. 첫 번째는 말입니다. 애태우는 마음이 들 때 우리는 불평을 합니다. 왜 안 오나, 왜 안 되나 하고 투덜거립니다. 왜 나만 이런가, 왜 남들은 잘 되는데 나는 안 되나 하고 원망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다시 우리 마음에 상처를 냅니다. 부정적인 말은 부정적인 생각을 낳고 부정적인 생각은 인연을 밀어냅니다. 말은 씨앗과 같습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 열매가 맺힙니다. 그러니 말을 바꾸십시오. 아직 때가 아니구나, 곧 올 거야 하고 긍정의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편안한 마음이 인연을 부릅니다. 어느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병으로 고생했습니다. 매일 아프다, 힘들다, 왜 나만 이런가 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러자 마음도 몸도 더 아팠습니다. 어느 날 한 스님이 찾아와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바꿔보시라고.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나아지고 있습니다. 하고 말해보시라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어이없었습니다. 아픈데 무슨 고맙다는 말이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그냥 해보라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반신반의하며 따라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고맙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고맙습니다. 약을 먹을 때도 고맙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조금씩 편안해졌습니다. 그러자 몸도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나은 것은 아니지만 예전보다 훨씬 견딜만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깨달았습니다. 말이 마음을 바꾸고 마음이 몸을 바꾼다는 것을 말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입니다. 애태우는 마음의 뿌리는 불안입니다. 혹시 영영 오지 않으면 어쩌나, 혹시 내가 못 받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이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고 조급함이 인연을 밀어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온다고, 올 것은 반드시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불안을 내려놓으십시오. 믿음으로 바꾸십시오. 내게 필요한 것은 반드시 온다. 때가 되면 만나게 된다 하고 믿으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평안한 마음이 좋은 인연을 부릅니다. 생각을 바꾸는 연습을 하십시오. 왜 안 오나 하는 생각 대신 지금 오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십시오. 왜 나만 이런가 하는 생각 대신 나에게 맞는 때가 따로 있구나 하고 생각하십시오. 생각이 바뀌면 세상이 바뀝니다. 같은 상황도 다르게 보이고 같은 시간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불안한 기다림이 평안한 준비로 바뀝니다. 세 번째는 행동입니다. 애태우지 않으려면 손을 움직여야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면 불안이 커집니다. 하지만 무엇이라도 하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청소를 하십시오. 집을 정리하십시오. 밭을 가꾸십시오. 산책을 하십시오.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 움직입니다. 그리고 작은 선행을 하십시오. 누군가에게 친절한 말을 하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어주십시오. 그러면 좋은 인연이 쌓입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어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모두 멀리 나가 살아서 외로웠습니다. 매일 전화만 기다리며 애를 태웠습니다. 하루는 이웃 스님이 찾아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다리지만 말고 밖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보시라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에는 귀찮았습니다. 하지만 스님 말씀대로 경로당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다른 할머니들을 만났습니다. 함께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고 운동도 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외로움이 줄어들었습니다. 자식 전화를 기다리는 마음도 편해졌습니다. 오히려 자식들이 더 자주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밝아지니까 자식들도 전화하기가 편해진 것입니다. 네 번째는 감사입니다. 애태우는 마음은 부족함에서 옵니다. 없는 것을 바라고 안 되는 것을 원망하면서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많은 것이 있습니다. 숨 쉴 수 있고 밥 먹을 수 있고 잠잘 곳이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큰 복입니다. 그것을 알아차리십시오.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한 일을 찾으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다. 밥이 맛있다. 날씨가 좋다. 무엇이든 좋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면 큰 복이 옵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감사는 마음의 창문을 엽니다. 불평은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창문이 열려야 햇빛이 들어오고 바람이 들어옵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이 열려야 인연이 들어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인연을 부르는 주문과 같습니다. 매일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법칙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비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애태우는 것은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일입니다. 왜 나는 안 되나, 왜 나는 부족한가 하고 자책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폭력을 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충분히 노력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하고 말해 주십시오. 자기 자신을 안아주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편안한 마음이 인연을 부릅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도 자비를 베푸십시오. 나만 힘든 게 아닙니다. 모두가 각자의 짐을 지고 삽니다. 먼저 잘 되는 것 같은 사람도 그 나름의 고통이 있습니다. 그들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축복해 주십시오. 그 사람이 잘 되기를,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빌어주십시오. 그러면 신기하게도 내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남의 행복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에게 행복이 옵니다. 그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어느 시장에 두 명의 상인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늘 손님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옆 가게는 손님이 많은데 자기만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손님이 없어도 조용히 가게를 정리하고 옆 가게 손님들에게도 친절하게 인사했습니다. 옆 가게가 잘 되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축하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친절한 상인의 가게에 손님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옆 가게 손님들이 이 사람 가게도 들러보라고 소문을 낸 것입니다. 반면 불평하던 상인의 가게는 점점 손님이 줄었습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인연을 부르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애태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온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이 남아 있습니다. 정말 올까요?
정말 만날 수 있을까요? 혹시 내가 놓치는 건 아닐까요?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럴 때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모든 것은 인연 따라온다고, 올 것은 반드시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으십시오. 연꽃을 생각해 보십시오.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랍니다. 더럽고 탁한 물 속에서 뿌리를 내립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물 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맑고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진흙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진흙이 양분이 되어 꽃을 피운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힘들고 답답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익히는 양분입니다. 때가 되면 우리도 아름다운 꽃을 피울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통 없이는 깨달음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기다림 없이는 만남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애태우는 시간도 헛되지 않습니다. 그 시간이 우리를 준비시키고 성숙시키고 익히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아, 그 시간이 필요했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 기다림이 있었기에 만남이 더 소중하구나 하고 말입니다. 옛날 어느 선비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과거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몇 년을 공부해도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주변에서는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만하고 다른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선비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정말 내가 부족한 건가, 정말 안 되는 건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애태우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저 오늘 할 공부를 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몇 년이 더 흘렀습니다. 어느 해 드디어 합격했습니다. 사람들이 축하했습니다. 그런데 선비는 담담했습니다. 기쁘기보다는 고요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기쁘지 않으냐고 말입니다. 선비가 대답했습니다. 합격이 기쁜 게 아니라 그 시간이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많은 것을 배웠다고, 고통이 나를 익혔다고, 이제야 준비가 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하늘이 정합니다. 그러니 믿으십시오. 내게 필요한 것은 반드시 온다고 믿으십시오. 때가 되면 만난다고 믿으십시오. 그 믿음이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믿음이 있으면 애태우지 않게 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기다림이 고통이 아니라 준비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있는 자에게 길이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등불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두운 밤에 등불 하나가 있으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비록 먼 길이라도 험한 길이라도 등불을 따라 걸으면 목적지에 닿습니다. 믿음이 그 등불입니다. 때가 되면 인연이 온다는 믿음, 하늘은 알고 있다는 믿음, 나는 잘하고 있다는 믿음이 우리를 이끕니다. 그 등불을 놓치지 마십시오. 어두울수록 더 밝게 빛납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애태우지 말라는 이야기, 인연은 때가 되면 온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작은 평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힘든 분이 계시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노력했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어도 됩니다. 애태우지 않아도 됩니다. 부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힘들 때, 외로울 때, 불안할 때 부처님은 조용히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믿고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좋은 말을 하고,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행동을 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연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행복은 저절로 다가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내일도 잘 될 것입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편안히 주무십시오. 내일은 또 새로운 날입니다. 어제보다 나은 날입니다. 인연은 때가 되면 저절로 다가옵니다. 그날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